저희는 지금 불국사 가고 있어요.
경주 황리단.
외삼촌 생신이셔서 몰래
우리 미친 거 같다니까.
너무 추워요. 저희 반바지예요 다. 야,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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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하고 있어. 안녕하세요.
사장님! 사장님!
아직 안 나오실 것 같아. 오, 불이 꺼졌는데?
언니, 내 주머니 이쪽에서 언니 그
다시 할 거예요. 조심히 해야 돼. 잠시만요.
잠깐만, 아빠. 우리 옷 벗었어. 아빠, 우리 옷 벗었다고.
미친, 어떡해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갑자기?
사랑하는 방승주 생일 축하합니다.
<laughs>
우리가 아빠 씻을 때 편의점 가가지고 샀거든?
네. 아, 갔다 왔어?
근데 소리해서 근데 하나는 이게 부서져가지고 그리고 하나는 이게 안 되고 둘이 떨어져가지고 하나 이렇게 다시 이렇게 해가지고 붙였는데.
어. 네. 어. 아이고. 아이고. 고마워. 아니, 돈이 있었어?
네.
언니.
나 젖은 것 봐.
회전입니다. 이어서 10m 앞 목적지가
경주월드.
브이로그야?
응. 경주월드 가고 있습니다. 외삼촌이랑 동생은 드라켄 타러 갔고 저는 <laughs> 드라켄은 무서워서 안 타요.
근데 진짜 되게 신기하게 삼촌도 제일 무서울 줄 알았는데 제일
나도. 제일 안 무섭고 제일 재밌고 다 했어.
응.
경치가 그 장난 아니야, 거기.
그래요? 경치. 좀 이따 봐요. 재밌어요. 그래서 지금 두 번째 다시 탈 거예요.
난 세 번째지롱.
네, 그거 리조트 안에 있는 그 뭐지?
오락실.
오락실 가요. 우리 그 좀, 아, 또 그럼. 돼지의 하루 많이 구독해주세요. 안녕. 지금 시각은 12시 27분입니다. 잘 거고요. 그러면 여러분들도 잘 자지 마시고요. 내일 볼게요. 안녕.
디데이 불국사 석굴암 갔고 플러스 10원 빵. 디데이 1 경주월드 갔고 정말 정말 재밌었습니다.